3, 4티는 핑 찍어도 그냥 자기 부엉이 쓰는 경우 많아요. 아, 그래요? 이거 잘못 소환한 것 같은데? 일단 이따가 봐보자. 저기 젠이구나. 그러면 일단 제가 보내주죠. 이쪽으로. 여기 안 올 거거든요. 여기서 어그로 끄는 사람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2층 집 가서 어그로 끌 수는 있으니까 저는 최대한 이런 식으로 배분을 해주는 게 낫죠. 요즘도 이렇게 무교정 해도 하나? 하겠지? 나한테 오네. 섀도우 복싱 하겠죠, 한번. 저기는 진짜 섀도우 복싱 끌릴 수밖에 없는 위치라서 여기 넘는 척 하면은 우산 쓸 거고. 자, 그렇습니다. 이렇게 해서 조금 더 플레이를 압박을 하는 게 좋고요. 여기서는 얼굴을 조금이라도 더 빨리 숨길 수 있는 곳에서부터 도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돌아주고 차징 각 나오니까 이제 여기를 좀 잘못 돌았는데 일단은 차징충인 거 확인했죠. 저쪽 심리전 하다가 셀프로 낚였고요. <laughs> 네, 셀프로 일단 낚였습니다. 자, 빡빡이를 가지고 조금 놀려다가 이거는 혼자 이제 섀도우 복싱 됐고요. 다시 한번 판자 가속 받고 이거 판자 안 부시겠죠? 그러면 이제 부술 거예요. 저기까지 갑니다. 여기로 옮겨주고 여기서 한번 판자 심리전 걸만하긴 한데 인코스 잘 해줘야 돼요. 여기서 넘어주고, 넘어주면 절대 안 맞아요. 판자 심리전 할 필요가 없어집니다. 아예 그냥 거리 좁혀지니까 판자로 바로 가고 저쪽으로 빠져요. 동선 좀 심리전을 이렇게 하면은 플래시가 여기서 창틀 넘는 속도가 빠르죠? 여기서 섀도우 복싱 한번 할 거고 쭉 들어갑니다. 직관. 핑도 안 찍었는데 아들아니 제가 핑 찍었어요. 해독에 집중하라고. 탈출! <laughs> 자, 그래요. 이거는 제 생각으로는 어느 정도 설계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아, 이거를 주술사를 살려주죠. 주술사는 알아서 살아날 거고, 곡예사는 제가 살려주면 됩니다. 빨리 가요! 이거는 상자깡을 안 해도 되고요. 그냥 가면 됩니다. 사실 이게 출구가 어딨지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갑시다! GG! <laughs> 자, 가보도록 할까요? 여기가 2층에 해독기가 있는 구조네요. 여기서 감시자가 오면은 첫 그로가 저면은 저 아닌 것 같죠? 이거? 저 아니니까 이거는 한번 지켜줄까? 의미 없겠죠? 커버해주는 거? 일단은 해독하죠. 공군이 되려나? 저거 구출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는 빡빡이 저기 붙이고 그 다음 구출 제가 가면 됩니다. <laughs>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 아씨. 오케이! 아, 진짜 빡세다. 어이씨. 하.
아, 이어폰 고장날 뻔했다고요? 아, <laughs> 죄송. 아, 진짜 쉽지 않다. 어쨌든 이번 판도 괜찮게 흘러갔네요. <laughs> 빡빡이! 바이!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all kill!